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자, 오늘 성경책 덮으면 안 돼요. 우리 성경책 오늘 조금 앞에 가서도 또 읽을 거예요. 자, 지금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일까요? 이거는 지금 여호수아가 우리 지난 시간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순종해서 이겼죠. 그 다음 또 아이성이라는 곳도 이겼어요. 아이성이라는 곳도 이겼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번에는 싸우는데 이번엔 진짜 칼을 갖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방법은 왜 이랬다 저랬다 왜 이렇게 다르지? 아니, 여리고성 우리가 승리할 때는 칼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어, 칼을 물론 무장한 몇 명의 군인이 맨 앞에 서도록 하긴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칼을 들고 싸울 일이 전혀 없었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오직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죠. 근데 이번엔 좀 달라요. 아이성 때도 좀 그 이 내용 앞에 아이성이라는 곳을 싸울 때도 칼을 들고 싸웠어요. 근데 이번에도 역시 가나안 다섯, 가나안 족속 중에 원래는 여섯 명, 그러니까 가나안 땅의 많은 성들 중에 다섯 성의 왕들이 연합을 했어요. 자, 그래서 그 중에 그 가까이에 있는 한 기브온이라는 성 사람들이, 자, 우리가 그 내용을 살펴보기 위해 구절로 갈 거예요. 기브온이라는 성 사람들이 세상에 저기 있잖아, 여호수아, 이스라엘이라는 그 백성들이 애굽에서부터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여기 가나안 땅으로 왔는데 있잖아, 여리고성을 글쎄 나팔만 불고 그냥 소리만 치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대. 이런 놀라운 소식을 들었대요. 그래서 그 기브온 성 사람들은 어 무서워. 야, 우린 절대 못 이겨. 그러니까 우리가 좀 변장을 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더 훨씬 멀리 먼 나라에서 사는 사람들처럼 속여서 우리가 이스라엘하고 화친을 맺자. 이렇게 꾀를 낸 거예요. 살기 위해서.
자, 그 내용이 자, 한 장 앞으로 가서 구 장을 펴보세요. 구 장을 한번 펴봅시다. 구 장 삼 절. 조금 우리가 읽어봐야 할 내용이 길지만 중요한 우리가 어차피 알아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같이 읽을 거예요. 자, 삼 절, 삼 절부터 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우리 예주하고 우리 여기 첫 번째 줄 예주 우리 박, 박일이 선생님 우리 예린이 첫 번째 줄. 어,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세 절씩, 아, 네 절씩, 네 절씩 읽읍시다. 그리고 십오 절 마지막은 같이 읽읍시다. 자, 네 절씩 요 첫 번째 줄, 그 다음에 또 네 절, 어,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우리 두 번째 줄, 그 다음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여기 세 번째 줄, 이렇게 같이 읽는 거예요. 전도사님은 어, 다 읽을게요. <laughs> 자, 삼 절부터 읽읍시다. 시작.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자, 칠 절부터 십 절 두 번째 줄 시작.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자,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우리 세 번째 줄이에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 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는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자, 십오 절 다 같이 읽읍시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어, 여러분, 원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뭐라고 하셨어요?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이들을 멸하라 라고 명령하셨잖아요. 근데 왜 멸하라 했죠? 심판이라 그랬잖아요. 그쵸? 그런데 세상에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기브온이라는 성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이 대단하시다는 걸 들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연기를 했어요. 변장을 했어요. 막 허르스름한 옷을 입고 뜯어진 신발을 신고 막 떡이 막 곰팡이가 생겨서 멀리서부터 와가지고 음식이 다 상한 것처럼 꾸미고, 그리고 이스라엘 이 여호수아 앞에 와서 우리가 저기 멀리서부터 오느라고 이렇게 옷도 찢어지고 신발도 다 뜯어지고 우리가 가져온 음식이 다 상했어요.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족장들과 여호수아가 잘못한 실수가 있어요. 뭐였을까요?
얘들을 살리겠다는 거예요.
어, 아니 그 전에. 어, 살리겠다고 결심하기 전에 진짜 중요한 과정, 무언가를 했었어야 됐어요. 근데 뭘 안 했대요. 자, 구 장 십사 절 한번 읽읍시다. 우리 같이. 시작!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뭘 안 했대요? 어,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데 묻지도 않고 덜컥 결정을 하고 어, 그래, 너희 멀리서 왔구나. 너희를 살려줄게. 그리고 너희는 우리의 종이고 어, 너희가 화친을 맺어서 우리 약속을 하자. 전쟁을 하지 않기로 약속하자. 이렇게 약속을 덜컥 해버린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어, 이때 오늘 본문 우리가 십 장으로 한번 갑시다. 우리 아까 읽었던 십 장. 자, 십 장에 가면은 그 아까 처, 초반에 전도사님이 설명했죠. 그 기브온 성 사람들 주변에 다섯 성의 왕들이 세상에 기브온이 우리를 배신했단 말이야? 그 사람들 입장에선 기브온 성이 배신자 맞잖아요. 아니, 이스라엘은 우리랑 우리 땅을 쳐들어온 백성들인데 우리가 힘을 합쳐서 싸워도 모자랄 판에 세상에 언제 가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고 조약을 했어? 이 배신자네. 그래서 그 다섯 왕들이 연합을 해서 야, 기브온 성 처단하자, 쳐들어가자, 공격하고 공격을 하러 갔을 때 기브온 성 사람들이 누구한테 가서 도와달라고 했을까요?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한테 가서 여호수아에게 도와주세요. 여기 예, 여기 이 가나안 성 다섯 성이 연합해서 우리 성을 우리 성을 향하여 싸움을 지금 하려고 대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들의 종이오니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그럼 여러분 같은 경우 어차피 기브온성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속였잖아요. 여호수아를 속였잖아요. 자, 이럴 때 만약에 은찬, 친, 누군가가 이렇게 은찬이한테 속여서 은찬이가 어쩔 수 없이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도와달래요. 근데 이 도와주다가 우리도 위험, 당연히 우리도 위험하고 우리도 피곤한 일이죠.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은찬이 어떻게 할 거예요?
기브온을 죽여요.
<laughs> 예주 어떻게 할 거예요? 이럴 때?
네?
진멸시켜.
기브온성 사람들이 분명히 속이고 약속을 했잖아요.
네.
자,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잠수 타야죠.
아! <laughs> 좋은 생각입니다. <laughs> 맞아요. 자, 우리는 오히려 기분, 이 기회 잘 됐다. 기브온성 사람들, 야, 너희가 우리를 속였잖아 하고 은찬이 말처럼 오히려 죽일 수도 있고, 예주 말처럼 야, 너희가 우리를 속였으니까 우리는 너희를 살, 도와줄 의무가 없어 하고 잠수 탈 수도 있어요. 야, 너희끼리 알아서 싸워. 이렇게. 자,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내용, 성경적인 원리를 우리가 배웁시다.
하나님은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한 건 맞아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덜컥 약속을 해버렸어요. 그런데 이 약속이라는 것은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의 소유고 누구의 자녀들이죠? 네, 하나님의 소유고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기 이, 이 자리까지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 약속을 너희가 우리를 속였지 하고 죽여버리거나 잠수를 타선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책임이 뒤따른다는 거죠. 이 약속에는 책임이 뒤따라요. 물론 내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나의 뭐랄까 방심함으로, 나의 교만함으로, 나의 어떤 옛 습성으로 잘못된 습관 때문에 한 약속이지만 내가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녀들로서 어떤 약속을 했을 때 쉽게 야, 너가 날 속였잖아. 내가 널 왜 도와? 라고 배반하거나 이 약속을 어기고 깨트리거나 혹은 잠수를 타거나, 이것이 결국 누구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게 될까요? 네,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게 돼요. 어머, 쟤 예수님 믿는다면서 저렇게 약속을 저버리네? 이렇게 평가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결국 어떻게 하나요? 기브온을 도와서 다섯 연합된 이 가나안 성 사람들을 싸우러 나갑니다. 이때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해주시냐면, 자, 우리가 십 장 팔 절, 구 절, 십 절 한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어, 아니, 팔, 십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벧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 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시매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더라. 아멘. 결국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어떤 약속을 하고 하나님에 묻지 않고 어떤 내 생각대로 내 계획을 했을지라도 내가 깨닫고 어, 내가 진짜 실수했네. 내가 진짜 잘못했네. 하나님 잘못했어요. 제가 그 순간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지만 이미 이렇게 약속한 것, 이미 이렇게 물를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섬긴 자, 섬기는 자로서 끝까지 책임져야 되잖아요. 도와주세요. 라고 여호수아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것을 어떻게 응답하셨죠? 하나님, 난 모른다. 네가 했으니 네가 알아서 해라. 이런, 너 어떻게 나한테 묻지도 않고 네 멋대로 하니? 물론 하나님 그 대가를 치르게 하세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이 순간을 어떻게 하시죠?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하나님 자녀로서 제가 잘못 선택한 일이지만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우리가 묻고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죠? 도와주셔요. 심지어 우박을 내리면서까지. 우박 큰, 희한하죠? 이 우박에 이렇게 센서가 달려서 미사일처럼 조준이 되나 봐요. 가나안성 사람들에게만 이 우박이 떨어져서 그 우박에 맞아 죽은 사람이 더 많았대요. 정말 신기하죠? 그리고 심지어 태양이 어땠대요? 태양은 원래 떴으면 시간 차, 이렇게 그 시간에 따라 지어서 져서 어두워지는데 태양도 희한하게 멈춰 있고 태양이 지면 달이 떠야 되는데 달도 뜰 생각을 안 하고 하나님이 그 시간도 멈추게 하사 누구의 승리를 도왔다는 얘기예요. 이스라엘의 승리를 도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님의 섭리가 어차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성 한 명 한 명 한 명을 한, 한 성, 한 성, 한 성을 다 점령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오! 일 타 다섯 피가 됐어요. 그죠? 다섯 성이 한꺼번에 몰, 한꺼번에 싸웠기 때문에 다 한 번에 이길 수 있는, 시간을 좀 단축할 수 있는 이런 섭리도 하나님의 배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결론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때, 우리 그럴 때 되게 많죠?
내가 친구랑 뭘 약속할 때도 하나님께 묻지 않고 어른들도 뭘 계획할 때 하나님께 묻지 않을 때 되게 많아요. 하지만 그 대가는 되게 고통스럽고 이렇게 힘들어요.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그 순간에 그것을 결정하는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지 않고 내 생각으로 했어요. 내 판단으로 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내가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이라 했지만 순간 내 마음, 내 생각대로 한 것을 정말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끝까지 이 일을, 내가 벌린 이 일을 책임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힘써 은혜를 베푸시고 자비를 베푸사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믿는 사람들로서 약속을 지켜 나아가는 삶. 그런데 요 전제, 약속을 내 마음대로 한다? 아니라 그랬어요. 항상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말씀 가운데 우리가 그것을 깨어서 생각하면서 약속해야 돼요. 약속을 쉽게 쉽게 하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우리는 그 약속을 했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책임 있게 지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걸 기억했으면 합니다. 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어, 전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실수, 실수로 결정된 전쟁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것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매달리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하나님 그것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처럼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매 순간순간 자칫 하나님을 인정하지만 어느 순간에 교만하여 내 생각대로 결정했을 때 그것을 끝까지 책임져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그 책임을 다할 때 하나님 은혜를 베푸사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저희들이 오히려 믿음이 더욱 자라서 성숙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아, 어, 우리 친구들 아직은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 놓여본 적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성경 원리에서 분명히 배웠으니 우리의 각 삶에서 작은 일에서 이 말씀을 적용해서 실천해서 깨닫게 하시고 더욱 깊이 이것을 알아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학생들, 어린이들, 또 선생님들 되도록 하나님 더욱 그렇게 이끌어 주시고 함께해 주실 것을 간절히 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